오늘은 강릉 찐맛집 한 곳 알려줄게. 메뉴는 김치 두루치기야. 밑반찬 이렇게 나오고 김치 두루치기 우와! 벌써 5번째 왔어. 얼마나 맛있는지 알겠지? 돼지고기 대신 차돌박이가 들어간 자박한 김치찌개야. 차돌박이찌개라 느끼할 것 같지? 근데 하나도 안 느끼하고 깔끔한데 깊어. 하, 보고 있는데 배고파 죽겠네. 두부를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여긴 두부 추가 필수야. 양념 쫙 배어 들어간 두부, 너무 맛있어. 밥 위에 김치 올리고 차돌 올려서 한 입에 앙! 맛잘알이쥬? 전날 술 진탕 먹고 오면 더 맛있어. 국물이 크. 고기도 진짜 많다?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와. 강릉까지 와서 웬 김치찌개냐고? 한번 먹어보면 그 말 쏙 들어갈걸. 근데 서울에 분점 안 내시나? 강릉까지 오기 너무 힘들어. 마무리로 라사 안 먹으면 감옥 가요! 이 맛은 말 안 해도 알지? 으, 침 고여. 강릉 왔다고 짬뽕 순두부 장칼국수만 찾지 말고 여기 꼭 와서 먹어봐. 알았지?